민원 편지 상당수가 육영수 여사 앞으로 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 편지들은 하나도 빠짐없이 특활비 장부에 반영되었습니다. 한 번은 자존심 강한 대학생이 도움을 거절하자 그 학생의 고향 선배를 찾아내서 선배 명의의 장학금으로 전달하게 하셨습니다. 장부에는 본인 자존심 고려라는 메모까지 남아 있습니다. 이런 세심함이 바로 우리가 그리워하는 어머니의 마음이 아니었을까요? 도움을 주되 상처는 주지 않으려는 그런 따뜻한 마음 말입니다. 특히 당시 사회적 편견이 심했던 한센병 환자들에 대한 관심은 각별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피하기만 했던 그분들을 육영수 여사는 적극적으로 도우셨습니다. 전남 나주와 전북 익산의 한센인촌을 직접 방문.